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돌돌 영어입니다. 중이 동아윤 사과 본문 중요 구문들 해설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영어는 읽지 않겠습니다. 네, 전체 영어는 읽지 않겠습니다. 자, tools를 사용하는 animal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어, 나중에 또 차차 하겠지만 N that V와 V that V라는 것들이 있어요. 예. 결국 이 V that V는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게 목적어예요. 이렇게 V 했다는 얘기입니다. V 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게 이런 동작을 하겠다는 하나의 신호가 되고요. 이거는 이 명사에 대해서 자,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관계대명사라고 그러고 얘는 종속 접속사라고 얘기하죠. 결국은 이 n이 확장된 거예요. 자, 확인해 봅시다. Animal N that V죠. 그러니까 동물인데 어떤 동물인가 하면은 도구를 사용하는 동물이다. 그런 얘기죠. 자, 동물들이 또한 도구도 사용할 수 있다. 또한 도구도 사용할 수 있다. 이것을 x값으로 잡읍시다. 이것을 중요한 표현이고요. 동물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 자, M이란 monkey가 있는데 얘가 지금 사람들에게 다가와서 그리고 당, 그 사람들의 당신의 머리를 pull out, 잡아당긴다는 얘기죠. 그죠? 잡아당길 수도 있다. 동작 일과 동작 이를 둘 다 they가 하는 거죠. 자, 여기 앞에도 당연히 may가 생략되어 있어요. 왜? 이 브이원과 브이투는 and로 인해서 똑같은 무게가 <clears throat> 똑같은 무게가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여기 may come이 왔는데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pulled out 이렇게 과거형을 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여기 조동사 동사 원형이 있으면 여기도 조동사 동사 원형이 오는 게, 예. 물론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 생략돼 어, 쓰지 않고 동사 원형만 적었다는 것은 앞에 may가 생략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다음, 그 다음 지금 머리를 뽑으려고 하는데 그 다음 연결된 부분이 그들의 이빨을 floss하기 위함이다. 그죠? To 부정사 배웠죠? 그 뭐뭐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사용하는데 인간의 머리를 사용하는데 어, 왜 사용하냐 이렇게 연결되죠. 이빨을 아, floss, 치실하기 위함이다. 자, 운이 좋다면 쭉 갑니다. 그 볼 수 있는데 가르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들 아이들에게 치실하는 것을, 치실하고 있는 것을, 그죠? 네가 볼 수도 있다고 얘기했고요. 다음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엄마 그 암, 암컷 monkey들은 뭐 합니까? 자기들의 이빨을 천천히 floss 하는 거죠. 어? 아이들이 지켜보고 있는 동안에 엄마들은 천천히 이제 칫솔, 아, 저기, 치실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이가 그 baby들이 칫솔, 치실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무엇을 monkey가 사용합니까? 이빨을 floss하기 위해서 사람의 머리죠. 머리카락이고요. 자, 무엇을 뭐 female monkey들이 가르칩니까? 그들의 baby들에게. 여기 위에 문장에 그대로 다 나와 있어요. 무엇을 가르치죠? 어, 여기 있네요. They are teaching flossing to their babies. 이렇게 하면 되죠. 아시겠죠? Female monkeys are teaching, are teaching, are teaching uh, flossing to their babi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question 답도 정확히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octopus 되겠습니다. 자, 문어인데요. 어, 문어 이야기 쭉 하다가 역시 문어도 X값이 있어요. 도구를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다가 조개가 그 조개를 사용하는데 왜 사용하죠? 바로 보호를 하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역시 그 코코넛 shell 밑에 밑에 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뭘 찾을 수 없으니까 조건 값이 그들이 좀 good한 hiding place를, 좋은 숨을 장소를 찾을 수가 없을 때 그 조개 밑에 숨는다고 했어요.
자, 심지어 강조가 들어갔습니다. Even 심지어 어, 저장도 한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코코넛 shell을 어, pile 이렇게 쌓, 쌓아두고요. 또 carry 옮기잖아요. 그것들을 또 옮긴다고 했습니다. 가지고 다니거나 carry 가지고 옮기는데 또 역시 나중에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for later use 여기 이건요 명사가 되고요. use later는 동사입니다. 그 동사니까 앞에 to가 붙었죠? 명사니까 앞에 for가 붙었어요. 둘 다 의미는 똑같아요. 나중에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자, 무엇을 octopus가 <clears throat> protection을 위해서 사용하느냐? 조개였죠? 코코넛 shells였고요. 왜 그 octopus가 carry 합니까? 여기 나와 있었죠? 왜 carry 안 됐죠? 여기 있네요. Carry them 어, to use later. 나중에 사용하기 위함이죠. 그죠? They carry 어, coconut shells to use later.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 다음 crows. 자, 어, 까마귀죠. 그죠? 까마귀 crows 입니다. 자, Aesop's fable, 뭐 이솝 우화를 얘기하는 거죠. 이솝 우화에 그 까마귀가 역시 drop stones into a jar, 그 항아리 속에다, 항아리 안에다가 돌을 떨어뜨린다고 했어요. 자, 그런데 to raise 올리기 위함이죠. 물의 그 레벨을, 물의 그죠? 그 물의 뭐라 해야 되죠? 물의 그 높이를, 그죠? 레벨을 끌어올리기 위함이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 부분은 또 번역 그냥 쭉 할게요. 이게 그냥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라고, just only 이야기일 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야기는 바탕이 여러분 근본 바탕이 unreal이죠. 즉 사실이지 않은 건데 그렇지 않다고 한 얘기는 뭐예요? 그게 real이라는 얘기죠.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이 crows들이 stone을 drop 하는 게 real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과학자들이 쭉 연구하고 있었죠. 연구를 하는 과학자들이 역시 실험을 해봤어요. 그죠? Experiment를 해보니까 어, 그 과학자들이 그 항아리에다가 물이 든 항아리를 표현 어떻게 했죠? A jar with water 했습니다. 항아리를 그 까마귀 앞에다가 in front of 앞에 두니까요. 까마귀 그 두고 벌레 한 마리가 그 물 제일 top에 꼭대기에, 그죠? 물 제일 표, 수면 제일 위에 예, 떠다니고 있었어요. Floating 하니까. 자, 그러나 레벨 수위가 water의 레벨 수위 레벨이 너무 낮아서, 낮아서 그래서 까마귀가 eat할 수가 없었잖아요. Crow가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Just as 마치 무엇처럼? In the fable 우화에서처럼 처럼 뭐뭐처럼, 그죠? 해결을 했습니다. 그 crows가 crow가 stone을 역시 jar 항아리 안에다가 drop 떨어뜨렸습니다. 그렇죠? 특별하다고 생각하다면 그렇지 않다고 하네요. 그건 틀린 거다 했습니다. 왜? 똑같은 the same experiment를 실험을 해 보았어요. 그렇죠? 다른 까마귀에게. 여러분, 다른 까마귀에게 어, 해보았다는 할 때 전치사 with 쓴 것 역시 중요합니다. 이런 전치사 문제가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다른 까마귀에게 다른 까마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그 까마귀들도 다른 까마귀도 똑같이 하더라. The same, the가 붙으면 the exact라 해서 똑같은 표현을 얘기하는 겁니다. The를 빼버리면 similar, 그냥 비슷한 게 돼요. 그래서 자, 똑같이 하더라. 그렇죠. 자, what's the crow doing in Aesop's fable? 그 목마른, 그죠? 그 crow 목마른 까마귀, 그 이솝 우화에 그 까마귀가 뭘 했습니까? 어, the crow drops the stones into a jar to raise the level of water. 여기 답이 딱 나와 있죠. 요게 question 답이 되겠습니다. 자, in the experiment, what was floating on the top of the water in the jar? 그 실험에서 무엇이 떠 있었나요? 그죠? 그 물의 제일 표면에 top에 항아리 속 무엇이 떠 있었죠? A worm. 자, 여기 question 투가 되죠. A worm was floating on top of the water. 그죠? 자, 이렇게 question들을 본문 지문 내용을 잘 이해하고 계시면 선생님들이 수행이든 어떤 그 지필이든 이렇게 물어보시게 되면 답이 정확하게 본문 안에 다 있습니다. 어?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수고했습니다.